은하들은 우주 공간에 무작위로 흩어져 있지 않습니다. 여러 은하들은 중력적으로 서로 끌어당기면서 은하단을 형성합니다. 뿐만 아니라 큰 스케일에서는 서로 연결된 필라멘트 구조로 모여들며 마치 거미줄과 같이 실과 같은 필라멘트 구조와 그 사이에 거대하고 황량한 빈 공간으로 이루어진 void를 형성합니다. 또한 시간이 흐름에 따라 중력이 물질을 함께 끌어당기면서 이 우주 웹은 연결성이 점차 강화되며 시간이 흐름에 따라 구조가 더 뚜렷해집니다. 나사의 제임스웹 우주 망원경을 이용하여 천문학자들은 빅뱅 이후 약 팔억 삼천만 년쯤에 존재한 십여 개의 은하로 이루어진 실과 같은 필라멘트 구조를 발견했습니다. 그림에서 대각선으로 연결된 여덟 개의 흰색 원으로 표시된 열 개의 은하를 볼 수 있습니다. 두 개의 원 안에는 하나 이상의 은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임스 웹이 발견한 초기 우주의 필라멘트 구조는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길고 뚜렷하게 얇은 구조를 보여주는데요. 이 서로 연결된 은하들은 함께 삼백만 광년에 이르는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즉, 빛의 속도로 필라멘트의 끝과 끝을 가는데 빛의 속도로 삼백만 년이 걸린다는 뜻으로 얼마나 거대한 구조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우주 초기 필라멘트 구조는 약 백삼십억 년의 시간에 걸쳐 점차 무거워지며 최종적으로 현재 가까운 우주에 있는 잘 알려진 코마 은하단과 유사한 크기를 갖는 거대한 은하군으로 진화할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중요한 점은 이 초기 은하군 안에는 퀘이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퀘이사는 우주 초기 은하 중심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는 거대 질량 블랙홀을 의미합니다. 그림에서 오른쪽에 있는 세 개의 원들 가운데 퀘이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른 원에 있는 은하들은 빨간색 점으로만 볼 수 있는 반면 세 개의 원들 중 흰색 코어에서부터 퍼져나가는 강한 빨간색 회절 스파이크가 있는데요. 이것이 제이 공삼공오 삼천백오십이라고 이름 붙은 퀘이사, 즉 활동성 거대 질량 블랙홀입니다. 이 발견은 제임스웹 우주 망원경을 이용한 에스파이어 프로젝트에서 나온 것인데요. 이 프로젝트의 주요 목표는 가장 우주 초기 블랙홀의 우주론적 환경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총 스물다섯 개의 퀘이사를 관측하는 이 프로그램은 빅뱅 이후 십억 년 이내 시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현재 에스파이어 프로젝트에서 발견한 거대 질량 블랙홀이 거대 필라멘트 구조 내에 존재한다는 것은 거대 질량 블랙홀 생성에 매우 중요한 힌트를 줄 것이라고 여겨지는데요.
즉, 거대 질량 블랙홀이 생성되는 곳은 이러한 거대 필라멘트 구조가 생성되는 밀도가 상대적으로 높은 지역일 확률이 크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퀘이사는 천구백육십 년대 최초로 발견한 이후 아직까지 어떻게 이렇게 거대한 블랙홀이 빅뱅 이후 십억 년 내에 생겨날 수 있었던 것인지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을 통해 초기 우주에 존재하는 퀘이사뿐만 아니라 그 주변 환경이 어떠했는지 알아낼 수 있다면 거대 질량 블랙홀 생성 비밀에 한 발짝 더 가까이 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